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억 소환 프로젝트 돌아온 명탐정 코난입니다. 스타 플레이어 모드라고 거인의 스타 선수를 한 명을 선정을 해서 한번 풀로 한번 돌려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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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몇 년을. 이게 최대 내가 알기로는 삼십 년 돌릴 수 있는 것 같아.
아, 오케이.
한번 해볼까? 과연 일본 야구 역사에 남을 이름을 에, 남길 수 있을지. 자, 루키로 할 거냐, 아, 오리지널로 할 거냐, 팀으로 할 거냐, 팀의 선수를 어, 가지고 시작을 할 거냐는 얘기인데, 오리지널 선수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스탠이 만들었는데, 뭐 그거보다도 지금 현재 일본의 팀에서 뛰고 있는 요 선수, 선수 중에 하나, 그리고 아빠가 좋아하는 자이언츠, 요미우리 자이언츠 중에 한 선수를 중에서 일, 제일 잘하는 선수가 할까?
어. 그 다음에 팀. 어, 어, 너, 어. 자이언. 어, 오, 얼굴도 뜨네. 제일 잘하는 선수로? 아니면 못하는 선수 해가지고 키우기.
그렇지. 모르는 사람보다는 좀, 그치?
아, 유명하고?
유명한 사람이 좋겠지, 그치? 그 중에서 아마 옛날에 이승엽 선수가 뛰었을 때 같이 동료였던, 어, 신인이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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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사카모토라고. 사카모토를 가 지금 이제 팀의 주전 멤버, 여기 지금 사카모토 나오지?
음,
팀의 주전 멤버가 됐어.
어,
지금 연령이 삼십이 세, 프로 십사 년 차이고, 그래서 이 선수가 지금 파워도 있고, 어, 수비가 유격수야.
어, 오, 음, 음, 음,
주력도 있고. 그래서 이 선수를 한번, 어?
어,
어, 지금 이치로는 오십 살까지, 얘는 한 사십 살까지 한번 키워, 키워볼까, 한번.
아, 오케이.
어, 어때?
어, 좋아.
그지? 그래서 게시를 하겠습니다.
어,
자, 난이도는 조금 구속 레벨, 구속 난이도 뭐 이런 건데, 자, 그래도 아빠가 우리 일본 프로야구 게임 대표 카페, 어?
어, 어, 어,
매니저잖아. 그치? 그래서 좀 쪽팔리지 않게.
어, 어.
어? 자, 요거 ずっと強い라고 해서 계속 어렵게, 그냥 계속 강한 상대 팀을, 퍼펙트는 좀 아직까지 이 오랜만에, 어?
어려운 단계? 아, 어, 어, 어,
스피리치를 하는, 하니까, 이제 요 정도 선에서 하면은 우리 앞으로 요거 보시는 분들도 좀 납득이 가고, 어?
어, 어,
그래도 아빠도 좀 쪽팔리지 않고, 어?
어, 좋아.
어때? 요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것도 쉽진 않아.
어,
그리고 볼 스피드인데 구속 난이도라고 해서 구속 레벨인데 요거는 베이직, 그 다음에 베이직 플러스고 미들이고 미들 스피드인데 요 정도 니어 스피드는 너무 빨라가지고 못 따라가.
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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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나, 나이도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래도 이거 미들 어, 스피드 플러스는 가장 어, 어, 빠른 공에서 그 다음 단계니까 나쁘지 않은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어, 상대가 아주 강, 아주 강하고, 그 다음에 상대가 던지는 투수의 공도 어, 미들 이상, 그러니까 최고 빠른 거보다 조금 한 단계 낮은 요 정도면은, 그지?
어, 음, 음,
어, 나쁘지 않은 아주 긴장감 있는 그런 어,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자, 구단 사무소야 이게.
응접실에서 어, 거인의 중역인 이 아저씨가 계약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오 년 계약?
자, 아니 오억엔이래, 오억엔.
아,
어, 올해 연봉이 오억엔. 이게 사실은 시, 실제로도 지금 아마 사카모토가 오억엔 정도의 그런 연봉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어, 어,
자, 일본에서 아마 어, 세 번째 연봉이 높은 거라고 보면 돼.
오, 오케이.
어, 마치다라고 하는 사람이 에, 중역 면담을 끝내고 이제 실무진이지, 실무진.
어, 어, 어,
이 양반이 이제 같이 한번 어, 팀을 만들어 나가보자. 좋은 팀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어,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프로야구 선수가 돼가지고 선수 훈련도 하고 팀, 팀원들하고 같이 교류도 하고 어, 그런 인생을, 프로야구 인생, 선수의 인생을 경험해 보는 거지.
어. 훈련 그런 거? 어, 어, 어,
잘못하면은 뭐 이 군, 이 군으로도 떨어질 수 있고. 지금 연습 설정인데, 에, 피지컬, 네, 특훈, 특별 타격, 특별 수비, 뭐 이런 에, 설정 중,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응, 응,
피지컬은 체력을 늘리는 거지.
어,
자, 그래서 뭐 디폴트 상태에서 일단 내버려 두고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특히 아, 이와쿠마라고 하는 이 메이저리그 선수였는데 어, 공적으로도 사적으로도 아주 좋은 teammate라고 해서 이와쿠마하고 어, 지금은 친구가 되어서 교, 교우 친구 리스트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어, 응, 어, 응, 어, 응, 응,
그래서 지금 teammate들이 이름이 나오는데 이와쿠마 투수, 그다음에 마루, 마루도 나오고 카메이도 나오고 스미타니, 그다음에 요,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좋은 teammate들하고 좀 알게 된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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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자, 드디어 이제 오픈전 하라 감독 나왔네. 하라 감독이 오픈전, 오픈전 세 시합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안타 이상이면은 일 군에 올려주겠다.
어, 어, 아, 어.
이제 자, 진짜로 어, 지금 이제 일 군인데, 일 군인데 그 일 군 안에서도 일 번에서 구 번에 어, 스타맨에 넣어주냐, 넣어주냐 마냐 이런 얘기하지.
일 군 아니야? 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아,
일 군이긴 일 군인데, 어, 이 군으로 떨어뜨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스타트 선수 어, 하라 감독 나왔지.
어, 뭐 아까 하라 감독? 어,
자, 요거는 필드 플레이라고 어, 얘만 데리고 하는 거야.
어, 아, 어, 어,
자, 아주 경이적인 스피드, 안타도 많고, 그치? 임팩트 있는, 아, in high, 안쪽 높은 데 아주 어, 잘 친대.
어,
안쪽 높은 데 여기, 여기에 아주 자, 아, 어, 그 역시 공이 빠르네, 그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오.
으쌰, 해난다.
이거 아니,
어, 좋아, 좋아, 좋아. 요거는 안타. 어, 어, 아, 아, 더블 했네.
잡혔어. 어,
자, 우리 세 번 중에 두 번은 쳐야지.
어, 어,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멤버에 들어갈 수 있는데, 아, 공이 빠르긴 빠르다, 하지?
어, 아. 자, 이러다 일 군도 못 가게.
일, 어, 일 군이 이 군으로 떨어질 것 같아.
어,
이러다가.
어, 이건 어떨까? 아, 뜬 것 같아.
잡힐 것 같아.
떴어. 아. 자, 아직까지 몰라.
어, 어,
어? 보자.
어, 아직, 어, 일 대 영.
큰일 났는데? 아, 일 대 영에, 어, 일 대 영인데, 우리 지금 사카모토의 지금 이게 중요해.
어, 어,
아, 이거 뜬 것 같다. 이건, 어, 이건 좋, 좋을 것 같아.
오, 어, 잡힐, 어, 됐네.
그렇지. 오, 야, 이거 놓쳤어. 자, 이거 이 루, 이 루. 자, 오케이, 오케이. 이 루타.
어, 상, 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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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자, 지금 일 번에서 구 번 사이에 어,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일단은 세 번 중에 두 번.
어, 어, 어,
어, 그래서 몇 할이야? 이렇게 되면 삼 할 정도는 되는 거지? 삼 할 타점이면은, 타율이면은, 어, 일 군에서도 스타맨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어. 응?
자, 마지막 요게 중요해.
자, 영 대 일.
여기에서 하나 좀 파워도 있으니까 한번 인사, 인, 임팩트 있는 지금, 아, 이거, 이것도 줘.
어,
이거 좋지, 그지?
오, 됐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럼 오 할 됐으니까.
오,
자, 요거는 이제 하라 감독한테 좋은 인상을 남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몇 번 타자로 들어가냐?
응, 응,
여기 중요한데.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어,
네, 넣어줄 것 같아.
좋네. 어, 어.
팀은 졌지만 지금 어, 어, 사카모토가 여기서 자, 오픈전 이 안타 이상이라고 아까 어, 목표치를 줬는데, 예, 성적 이 안타 딱 쳤지, 그지?
아빠만 잘하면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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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남, 남은 두 개의 시합에서 조금만 더 하면은 자, 우리 개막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자, 여기 그 타, 아, 타치, 타치다, 아, 요 그 실무진인데, 예, 자, 우리 내 소문을 잘 들었대.
어, 음,
오픈전 출장을 클리어했고, 그리고 스타 레벨 포인트 십 점 획득했어.
어,
그치? 자, 그러면은, 저, 좋아하네, 아주.
어,
이런, 아, 해피한 것이 없대.
아, 오케이.
아주 행복하대. 드디어 이제, 에, 저 오픈전 후에 계약 갱신.
어, 어,
그치? 아까 오억 엔을 제시했는데, 오억, 오억 엔 받을 수 있을지 한번 보자.
어, 오케이. 아, 제가 약간 구단주 같은 거야?
음. 지금 봐봐, 여기 소유, 어, 구단 주까지는 아닌데, 아까 그 구단 중역이 있었고, 그 밑에서 이제 실무진이야.
아, 오케이. 아, 어, 아, 오케이.
자, 소, 지금 소지금이라고 해서 지금 돈이 영이야.
뭐, 어,
영만에. 자, 이제 계약하면 돈이 싹 들어오겠지, 그지?
음.
자, 저걸 가지고 막 차도 살 수 있고, 막 그렇더라고.
차 사면 뭐야?
차 사면 타고 다니는 거지.
아, 진짜?
<laughs> 어, 차도 종류가 많아.
오, 어, 오케이.
음, 자, 자, 지금, 어, 바, 어, 그렇지, 그렇지.
자, 람보르기니 사기 목표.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자, 이번에, 야, 이제 드디어 지방구장에서, 어, 홈구장으로 내려와서, 사카모토.
어, 어. 자, 육 번 타자. 아니, 사 번인가?
어, 사 번을 올려줬어.
어. 자, 육 번에 사카모토. 오케이.
자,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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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번 타, 사 번 타자야, 지금.
사 번이요.
어, 사 번 타자.
어,
아까 우리가 오 할, 그치? 사 타수 이 안타.
어.
오, 사 타수 이 안타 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잡힐 거, 아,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개막전, 어, 선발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음? 어.
어?
음?
자, 지금 타율 보면은, 자, 괜찮아, 지금.
어. 오케이.
타율이, 어, 삼 할 때네, 아직까지. 어, 홈런!
오, 뭐야.
홈런, 홈런.
아, 확정이야, 이건? 홈런 확정?
커버. 아, 얘 임팩트가 좋았단 얘기야.
아, 아, 오케이.
그치? 어우.
오, 멋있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백사십사 미터?
어, 백사십사 미터 홈런.
오, 어, 어, 어.
얘가 지금, 이 사카모토가 되게 호리호리해 보이는데, 장타력이 A야, A.
아, 약간 말라 보이는데 엄청 세다.
어, 다 나왔네, 그치?
아, 어,
아, 마루도 나오고, 오카모토 다 나왔어, 지금. 자, 그래서 얘가 충분히 사 번도 칠 수 있는, 그치?
어,
저 라쿠텐. 라쿠텐 상대로. 지금 오픈전은, 어, 이게 교류전인 것 같아.
어, 어,
오픈전에서는 서로 지금 리그가 다른데도, 어?
어, 어, 어.
퍼시픽 리그, 센트럴 리그가 다른데도, 자, 좋아.
오, 이 대 영? 오,
지금 사 번으로서 이기면은 더욱더, 자, 이거는,
오케이. 어, 어.
자, 한번, 음, 자, 자, 지금 요가, 요라고, 어, 좋아.
이것도 아니고, 어.
지금 타점 올린, 아, 아.
아이. 홈런 쳤으니까 조금 만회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아직까지는 괜찮아.
어. 오, 이 대 이.
아, 얘가 지금, 지금 계속 목표를 주는데, 목표를 지금 개막 스타맨, 개막의 주전으로 나갈 수 있는, 지금 이 대 이.
어. 어. 어.
아, 역시 미들 플러스라서 꽤, 어우, 야, 커브 좋다, 쟤.
어. 오, 오.
어, 오.
오.
부세니츠.
어.
주저.
아.
아, 자.
자, 다시 한번. 기회는 한 번.
오, 오, 오.
오. 저 맞으면 안 돼?
맞으면은, 데드볼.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일루수가, 어.
이번도. 못 잡지, 못 잡지.
아, 오케이.
그치?
어.
아, 삼, 아, 삼 안타 맹, 맹, 모다쇼라고 해가지고, 어, 맹, 아주 불이 붙었다는 얘기야, 지금.
어. 오케이. 자, 봐. 오, 이 대 이?
이, 이게 재밌는 게 개막전에서는 여기 수비를, 어, 못하게 돼 있더라고.
어. 안 해?
어, 안 하게 돼 있더라고.
아, 어.
자, 이제 마지막 한, 하나 남았어, 이제 개막전.
어.
자, 일본은 프로야구 개막이 사월에 있잖아, 그지?
아, 진짜?
어, 사월이야.
어.
어, 드디어 이제. 자, 지금, 어, 마지막 개막전.
어.
어,
근데 개막전이 세 개나 있어?
어, 개막전에, 개막하기 전에, 아, 개막전이 아니다, 참. 개막하기 전에, 오픈전, 어, 오픈전, 오픈, 프리시즌 오픈전이야.
아마 프리시즌 같은 거? 아, 연습전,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음.
아, 약간 실험해보는.
그렇지. 아우, 좋은 거 지적, 지적받았다.
오, 망했는데?
왜?
사 대 영.
어, 하여튼, 어, 초반에 완전히 소프트뱅크한테 지금 달다 털렸네.
<laughs> 어. 오. 아이, 잡혔다.
아, 이건 타이밍이 좀 늦은 거야.
어. 오. 오 대 영.
그치? 어, 자, 아,
아, 괜찮아. 뭐, 저번처럼 또 역전할 수 있으니까. 응. 아니, 역전 말고 좋은 모, 모습 보여줘가지고, 아빠만 살아남아가지고.
아, 그럼.
어, 오케이. 나만 살면 되니까.
아, 이건 좀 빗맞았는데 괜찮아.
이것도 잡힐까?
럭키, 럭, 럭키 안타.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텍, 텍사스성 안타라고.
오, 다행이네. 어, 팔 대 영.
그치? 오히려 비, 빗 맞은 게 럭키, 행운의 안타였지.
어, 아, 오케이.
자, 지금 오픈전, 오픈전 세 시합에서 마지막.
어, 어,
자, 거의 뭐 매 시합 지금. 아, 요것도 좋았어. 그지?
오, 어,
아, 지금 매 시합 이렇게 인상적인, 어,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개막전에 주전 들어가는 거는 뭐, 시즌에 주전 들어가는 건 어렵지 않고, 아, 이거, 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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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물어볼 거 있는데, 소프트뱅크가 그렇게 잘해?
예, 예. 소프트뱅크는, 어, 잘하지.
어, 아,
소프트뱅크가 이 퍼시픽 리그 상대, 에, 거인의 상대 리그에서는 항상 일 등, 이 등 하는 선, 선두를 다투는.
어, 어, 아, 어, 자, 구 대 일로.
자, 그대로. 자, 이렇게 오픈전.
어, 처참하게 패배.
자, 사 타수 이 안타였고, 오픈전 목표 이 타, 어, 이 안타 이상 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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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까지 칠 안타. 자, 그러니까, 어, 뭐, 거의 뭐 두세 배 정도의, 에, 우리 인상을 남겨준 거야.
어, 세 배? 어, 그 정도. 어,
자, 어필을 한 거야, 어필.
어,
하라 감독으로부터 개막 일 군, 개막 일 군을, 어, 명령받았어.
오,
그지?
아, 오케이.
통지받았어.
어, 다행이네.
자, 그래서 이제는 피로가 좀 쌓였지만 오픈전 끝나고, 어, 앞으로의 시합에 대해서 진행 방법을 설정하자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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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우리가 지금, 자, 여기서, 어, 어쨌든 사카모토만 가지고, 어, 이 시즌을 진행하는 건데, 여기에서 모두, 어, 자, 출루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 어, 내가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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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각자, 에, 우리가 사카모토를 조정하는 걸로 하는데, 근데 자주 너무 다 하면은 지루하니까, 아, 도루 찬스에서만 출전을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수비할 때도 너무 다 매구보다 보는 건 좀 지루하니까, 그다음 이거는, 어, 카운트 스킵를 하고, 대박, 뭐, 아, 요걸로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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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마, 어, 컴퓨터는 맡기는 거야. 그러니까 찬스 상황에서만, 어, 플레이하는 걸로 하고, 자, 일단 당분간 이렇게 하고 나중에 또 하다가 바꿀 수도 있으니까.
아, 어, 플레이하는 거? 아, 오케이. 어, 자, 이제 개막전?
자, 이제는 사카모토.
어,
자, 여기 기자가 따라 붙네, 이제. 어?
어, 어, 어,
사이토 기자가, 아, 지금 사카모토의, 어, 마크맨이라고 하지, 이런 걸 사카모토 전담으로, 어,
아, 오케이. 어, 어.
자, 그래서 교, 어, 교우, 친구 관계가 되었어, 지금.
아, 오케이.
자, 휴일.
어.
휴일에서 priva, private, private한 그런 이제 삶도 보낼 수 있는 거야.
어. 어.
자, 쉴 수도 있고, 이제 뭐 좀 쉬어야지. 개막하기 전까지.
어.
쉬기도 하고, 그 다음에 프라이빗로 이렇게 교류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트레이닝도 할 수 있고, 내 정보도 볼 수 있고, 구, 업계, 구단 정보도 볼 수 있는 거야.
음. 어. 아. 오케이. 어.
사카모토를 일 군으로 확정을 시킨 거야.
네.
사카모토 플레이하면서 같이 상대 팀 얘기도 좀 하고, 그다음에 거인 자이언츠 요즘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재밌게 갈 테니까 많은 기대 바란다고 한마디 해줄래?
어. 어. 오케이. 어. 어. 아, 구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억 소환 프로젝트 돌아온 명탐정 코난.